지금부터는 어떤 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내 주관을 뚝심 있게 끌고 가시다 보시면 십일월과 십이월은 그 능력치를 좀 검증받고 내가 자신감을 회복할 수 있는 좋은 기회들이 다시 한번 주어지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별상장군대신 청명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댓글 이벤트 진행하고 있죠. 생년월일과 음력으로 변환하시고 그리고 성별, 성씨 간단하게 질문사항을 적어주셔야 제가 답글을 달아드립니다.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어, 이번에는 양띠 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계묘년에 들어서 지금까지 양띠 분들 어떠셨나요? 개개인마다 차이가 물론 있겠지만 올해 운기와 양띠분들의 합이 맞아서 그래도 큰 소리 없이 넘어간다 얘기가 나오셔야 하는데, 만약 그렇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음력 생년월일과 함께 남겨주세요. 궁금하신 사항, 답답하신 사항이 어떤 분이었는지 제가 댓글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십이월 양띠분들 구체적인 운세에 대해서 알려드려 볼까 합니다. 어, 사실 양띠분들은 통상 음력 십일월과 십이월만 조심하시면 괜찮으시거든요. 양력으로 어, 보면 그게 십이월 중순부터 이월 설 명절 전까지입니다. 특히 음력 십이월이 되는 양력 일월 중순부터 설 전까지는 가장 조심히 넘어가셔야 되는 시기이다 보니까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그 반면에 십일월과 십이월 중반까지는 어, 좋은 합이 드는 시기이기 때문에 올해와 다 합이 드는 중요한 양력 십일월이기 때문에 어떤 중요한 결정을 하시거나 이동, 변동, 어떤 사업의 확정이라든지 이런 계획을 하셔야 되는 분들은 이 시기, 중요한 시기 놓치지 말으셔야 되겠습니다. 대체적으로 올해 양띠들에게는 금전운이 열려있는 형국입니다. 그렇다고 아무것도 안 하시는 분들에게는 기회가 주어지진 않겠죠. 그러니 아직 연말까지는 기회들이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바쁘게 움직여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연말이 되기 전까지는 어, 막 어떤 결정이라든지 어떤 선택하시는 부분에 있어서 마무리를 져보는 것도 잊지 마셔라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올 겨울을 지나고 나면 아마 내년 겨울이 다시 돌아오기 전까지는 계획하셨던 일들에 있어서 어쩌면 막힘 없이 이어가실 테니까 열심히 계획하신 바대로 성실하게 달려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십삼 세 신미생 구십일 년생이 되시겠죠. 올해 이분들에게는 아마 다른 때보다 능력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어, 찾아왔고 최선을 다해서 자신의 역량을 발휘하셨다면 그 기운이 지금까지 쭉 이어져서 어, 양력으로 말씀드립니다. 십일월과 십이월에 그 결실이 뚜렷하게 보이는 운기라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조금 지치셨다고 느끼실 수도 있겠어요.
하지만 아직은 쉴 때가 아닙니다. 조금 더 달려주셔야 되고 자기 관리를 철저하게 잘 하시면서 대외적으로 내 입지가 굳혀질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집중을 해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막히는 일에도 어쩌면 다른 분들에 비해서 해결책이 눈앞에 딱딱 어, 나타날 수도 있고, 그리고 경쟁하는 일이 있다면 본인에게 어, 우호적으로 문이 열릴 수 있는 시기가 바로 지금이기 때문에 지금의 이 기회 놓치지 말으시고 잘 잡으셔야겠습니다. 십일월과 십이월 이 달에는 연애보다는 사회적으로 내가 어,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나를 좀 더 알리고 내 자리를 높이는 데 집중을 하시면 어, 더욱 현명한 대처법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인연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렇다 해서 인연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니지만 생긴다 하더라도 어, 길게 가는 인연이라 보기엔 좀 어렵고 너무 연연할 필요는 없겠다 말씀드려봅니다. 혹여 결혼을 하신 분들이라면 배우자에게 괜히 소홀해지기 때문에 상대방이 서운함을 느끼고 계실 수 있겠습니다. 시간이 날 때마다 좀 애정 표현도 좀 진하게 해주시고 고마운 마음도 표현을 해주시면 어, 안팎으로 크게 문제될 건 없을 것 같아요. 사십오 세 기미생, 본인이 생각한 것에 대해서 자신감과 확신을 더 가져보셔도 될 것 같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양띠가 아무래도 순한 것 같지만 고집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분들은 주변 환경에 많이 휩쓸리는 경향이 있겠다 보십니다. 그래서 괜히 그 결과물에 있어서 자신감을 쉽게 잃고 따라가는 성향이 좀 강한데, 지금부터는 어떤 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내 주관을 뚝심 있게 끌고 가시다 보시면 십일월과 십이월은 그 능력치를 좀 검증받고 내가 자신감을 회복할 수 있는 좋은 기회들이 다시 한번 주어지게 됩니다. 다만 이분들은 십이월 말에 어, 그로 인해서 시샘이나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구설에 조금 휘둘릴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 연말에 있는 술자리에서는 너무 긴 시간 할애하지 말으시고 또 너무 많이 과음을 하지 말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괜히 마음에 있는 말이 나도 모르게 쏟아져서 괜시리 또 써도 될 문제가 생겨서 피곤한 일이 생길 수 있으니 조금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혹여 이사나 이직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십일월 달 안으로 결정을 지으시고 마무리 지으셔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이 시기를 놓쳤다 그러신 분들은 내년 갑진년 사월 달에 움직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자세한 사항은 또 이쪽으로 문의를 주시면 그 시기가 맞는지 본인에게 맞는지 어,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육십칠 년생 분들, 오십칠 세 정미생 분들이죠. 이분들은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시월 상달, 음력으로 시월 상달에 성주운을 받아두시면 굉장히 좋은 운기가 됩니다. 이 부분 먼저 말씀드리고, 음, 전체적으로 남자분들 여자분들 봤을 때 올 한 해는 흔들림이 좀 많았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이제는 자리를 많이 좀 흔들려셨기 때문에 그만큼 하면 되었고 자리를 좀 잡아가는 모양새를 갖추어 가고 계실 겁니다. 올해는 크게 변화도 없고 아직 뭔가 답답하고 좀 막막하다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분들은 분명 문제가 있는 분들이 드러납니다. 되도록이면 빠르게 가까운 곳에 저희 무속인 선생님들 또는 저희 이쪽으로 전화 주시면 명확하게 점사를 살펴봐 주시고 조언을 구해보시는 게 해결책을 찾는 데 빠른 방법이 될 것 같아요. 내년 진짜 결실을 맺어야 할 시기에 이 시기를 놓치지 않으시고 챙겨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십일월 달에는 좋은 소식을 많이 접하게 되실 텐데 내 것을 어, 챙기기 위한 노력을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처지거나 하지 마시고 기운 빠지 하지 마시고 할 일도 많고 어, 처리해야 할 일도 많이 있습니다. 놓치는 일 없도록 부지런히 움직이셔라 하시는 소리가 나오네요. 그동안 집안도 뿔뿔이 흩어져서 뭉쳐지지 않는 형국이 들었는데 그 부분도 하나씩 하나씩 다시 화합으로 자리를 잡아가는 어, 시기가 드니 식구들도 하나하나 문제 없는지 한 번쯤은 되돌아 살펴봐 주시는 시기가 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혹여라도 방황하는 자손들이 있으시다면 지금이라도 살뜰히 챙기셔야 할 게 맞습니다. 지금까지 양띠 여러분들의 양력 십일월과 십이월 운세에 대해 말씀을 드렸는데요. 양띠 여러분들을 위한 한 줄 공수! 건강만 챙긴다면 무엇이 걱정이랴?